9세대에서 차세대로 오면서 그래픽만 바뀐 것이 아닌 UI들도 대거 바뀌었습니다. 일단 로딩 스크린부터 보면 등장하는 캐릭터 아트들이 PC 버전과 살짝 다릅니다. 게임에 들어오게 되면 일단 설명 문구 UI나 지도, 자막의 위치가 모서리로부터 많이 떨어져 있으며 디자인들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Systems, beautiful roofs, filled with happy families and all the glamour of Vinewood. Oh, this place.
Got you surrounded!
Ammunition 또한 많이 달라졌습니다. 기본적인 개조 항목은 동일하지만 계열의 종류, 디자인이 다양해졌습니다. 특히 낙하산의 경우 번역 상태가 약간 다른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초창기에는 우측 벽에 아무런 무기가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 근접지뢰나 homing launcher가 없었습니다. 계정을 플레이스테이션 소셜 네트워크로 연동해야만 이용할 수 있었고 총기 배치 또한 PC 버전과 약간 달랐습니다. 플스3는 모든 신규 무기가 오른쪽 벽에 있었다면 PC는 각 무기에 맞는 진열대로 옮겨졌습니다. 그리고 레일건 또한 없었으며 9세대 연동 유저들만 차세대에서 레일건을 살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 방탄복은 동일했습니다. 차량 튜닝 또한 약간 달랐습니다. 내구도, 엔진, 브레이크, 터보, 색상 항목 등 기본적인 것들은 동일하며 9세대에는 없는 항목이 있다면 바로 네온 키트입니다. 9세대는 1인칭 모드가 없어서 내부 인테리어를 볼 수 없습니다. 최근 튜닝샵 개조 항목 중 내부 인테리어까지 할 수 있는 것을 보면 이는 큰 차이점이죠. Ammunition과 같이 일부 번역 상태가 약간 다릅니다. 항목상으로 네온 키트를 제외하고는 동일하지만 카테고리가 달랐습니다. 경적의 경우 차세대는 표준, 음악, 루프, 카테고리별로 정리되어 있는 반면 9세대는 분류 없이 나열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휠 항목 또한 타이어가 예전에는 휠 액세서리였고 클릭해보면 차세대는 정리, 9세대는 그냥 나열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These tires are hardcore.
이제 컨텐츠에 대해 알아봅시다. 9세대에서 차세대로 넘어갈 때 추가된 기능은 바로 락스타 편집기와 디렉터 모드였습니다. PC 버전과 같이 나온 락스타 편집기 기능은 게임 플레이 장면을 게임 내에서 녹화하고 편집하고 공유할 수 있는 참신한 기능이었죠. 이 편집기 기능은 PC 한정으로 이전 시리즈부터 발전해온 기능이었는데요. 3D 세계관에서는 단순히 리플레이에 그쳤고 GTA4에서는 비디오 에디터라는 이름으로 그나마 지금의 편집기와 흡사한 기능이었죠. 9세대 GTA5 당시에는 없던 기능이었지만 PC와 차세대 콘솔로 오면서 이 기능이 생겨났죠. 이와 같이 나온 디렉터 모드에는 다양한 인물들 뿐만 아니라 동물도 조종할 수 있게 되었고, 동물을 고르기 위한 수집품인 환각선인장, 그리고 동물종도 추가되었죠. 사실 GTA에서 동물이 레데리2처럼 사냥하거나 채집하는 중요한 존재가 아니어서 별 차이를 못 느낄 수도 있겠지만 몇 가지 장면만 보면 바로 알 수 있는데요.
Come on. Shit, come on. Damn. Come on. Shit, come on. Damn.
차이점을 발견하셨나요? 임무 프랭클린과 라마 중 차세대에는 고양이가 등장하지만 9세대에는 없는 것을 볼 수 있죠.
Shit, come on.
그렇게 추가된 종이 총 7종. 여담으로 온라인에서는 대표적으로 팬서가 추가되었죠. 이렇게 9세대에서 차세대로 넘어가면서 추가적인 기능들도 있는가 하면 9세대 연동 유저들에게만 주어지는 9세대 특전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사이드 미션입니다. 로스산토스에서 가장 무서운 곳 중 하나인 폐광은 9세대 시절에는 들어갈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게다가 편집기도 없었으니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도 볼 수 없었죠. 하지만 차세대에 와서는 폐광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고 새로운 사이드 미션이 추가되었죠. 바로 폐광에 있는 시체, 아이작의 이야기죠. 마이클의 사이드 미션답게 보상으로 느와르 스타일의 필터를 얻을 수 있죠. 수집 요소로는 첫 번째, 동물 사진 찍기. 프랭클린의 괴짜 임무 파파라치를 하고 나면 베벌리가 동물사진 경연대회 문자를 보냅니다. 로스산토스 관광청 LST가 주관하는 이 경연대회는 지상, 공중에 있는 동물 20종을 사진 찍어 보내는 것이 목표이며 모두 완료하면 잠수정 크라켄을 무료로 줍니다. 당시엔 새로운 잠수정으로 기존에 있던 메리웨더 습격 잠수정보다 기동성이 뛰어나죠. 두 번째, 원숭이 모자이크. 로스산토스 곳곳에 총 50개의 원숭이 모자이크를 찍으면 로스산토스 커스텀 옆에 원숭이 탈을 쓴 사람이 그래피티를 하고 있는 랜덤 이벤트가 뜹니다. 이후 문자 하나를 받고 고고 몽키 블리스타를 받게 됩니다. 그 외 랜덤 이벤트로는 듀얼과 해상 비행기가 추가되었습니다. 각각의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는 차량은 머슬 카 듀크 오 데스와 비행기 도도이며 이 머슬 카의 최대 장점을 말하자면 방탄과 방폭이 된다는 점. 이동수단은 마샬 몬스터 트럭과 비행선이 추가되었고 길거리 레이싱 중 스톡카 레이스가 추가되었으며 우승 횟수에 따라 다음 차량들이 제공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9세대와 차세대의 차이점 및 특전 이벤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UI나 효과음이 바뀔 것 같진 않아 보이며 어쩌면 PC와 플스5 사이에도 특전이 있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다음에는 곧 있으면 섭정할 9세대 온라인을 가져와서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세대와 차세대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상 JangSang이었습니다.